이번에 3기 신도시 사전청약 또 발표됐는데 가장 인기 있는 지역 과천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과천마저 제치고 하남이 됐다. 사실 과천이 집값이 비싼데 3기 신도시 싸게 들어온다고 하니까 인기가 있다, 이 정도지. 시설이나 인근 미사랑 연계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곳은 하남 교산지구였다. 그래서 하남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기 신도시 사전청약 분양가가 발표가 됐는데 주변 시세와 비교할 때 60에서 80% 이하 수준의 저렴한 가격대로 분석되었다. 그래서 평당 1855만원으로 1056호가 책정이 됐죠. 5구 기준으로 4억 8,700 정도다. 그래서 가격대를 한번 보면은 지금 이 정도로 나왔는데 최근에 분양한 인근 단지들을 보면 위례가 서울이랑 훨씬 더 가깝죠. 위례 같은 경우는 10월 분양한 건데 분양가는 5구 기준으로 5억대 정도, 얘보다 조금 더 비싸다. 1998만원. 그리고 하남 미사 쪽 같은 경우는 어때요? 2068만원. 이 정도인데 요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분양이 되고 있다. 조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임금 보면은 실거래가는 지금 2700인데 1800이니까 엄청 저렴하다. 그리고 왕숙도 1500에서 1600인데 왕숙 1500에서 1600인데 하남이 1800 정도면 괜찮아 보이죠. 그런데 사실 지금은 3기 신도시가 굉장히 비싸게 나오고 있다. 그래서 항상 저희 언제쯤 기준으로 이야기해요? 15년 이 정도 가격까지는 떨어져야 한다. 못 떨어져도 17년 가격까지는 떨어지는 건 기본이고, 전반적인 시뮬레이션 돌려봤을 때는 2015년 가격까지 떨어질 수 있고 더 올라가면 더 심각하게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온 상황인데 2016년 당시에 미사가 1300 정도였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다라고 하고 있는데 막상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한 정도의 그냥 가격인 거죠. 큰 차이 없죠. 조금 저렴하다 정도니까 사실은 엄청 추천드리진 않는다. 3기 신도시가 전반적으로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미사 쪽 같은 경우는 당시 2016년 했을 때 4억대가 많았는데 신도시니까 어느 정도 조성이 돼서 가격이 올라간다, 민간 분양보다 확실히 저렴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위례는 지금 2000 정도고 교산은 조금 더 교통이 많이 돌아가야 되죠. 물론 위례가 교통이 활성화된 건 아니지만, 그래서 만약에 꼭 내가 하남에 사셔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면은 노려보실 정도는 되겠지만 사실 그렇게까지 저렴하진 않다. 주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신청 자격을 보시면은 거주기간 하남시 2년, 경기도 2년. 뭐 하남시에서 2년 사시면은 하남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유리하겠죠. 그리고 본청약은 24년 9월 15일경.
그래서 뭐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축은 6개월, 안전하게 가려면 24개월 이상은 보통 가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자산 요건 적용되는 것들, 소득 요건 이런 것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전매 제한 100%, 80%, 80% 미만인데 이번에 60에서 80%로 진행한다고 했으니까 전매 제한은 10년, 의무 거주기간은 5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본청약 이후에는 청약통장 효과 상실되는데 사전청약 같은 경우는 본청약 때 다른 데 가격이 떨어지고 더 저렴하게 나온다 라고 하면 취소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럴 경우 웬만한 다른 사전청약보다는 가격이 나왔다. 지금까지 나온 데 치고는 그 정도다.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청약 하시고 꼭 청약으로 들어가시겠다 하는 분들은 일단은 뭐 미사 또 거주를 하셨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되 너무 이것만 목매실 필요는 없다. 충분히 나머지도 이제 가격이 영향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면은 하남에 무주택 가구가 많다. 그 이유는 방금처럼 청약을 받으려는 분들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특히 어디서 많이 몰려왔어요? 강동 송파. 강동 송파에서 인구가 밀려온 것도 있고 이주 수요가 밀려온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강동 송파 집값 너무 올라가니까 하남에서 전세 살다가 교산 들어오기 전에 뭐 위례라든가 혹은 감일지구나 미사 이런 데 분양 받으려고 이동하신 분들도 많죠. 그래서 대부분이 지금은 3기 신도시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무주택 가구 비율이 56%. 주택 소유율이 43.4%면 서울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분양을 받으러 들어왔다. 그렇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본청약까지 끝나게 되면은 인구가 많이 빠질 수 있다. 그런데 신도시 가격은 전세 가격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그랬는데 지금 전세 가격 전반적으로 주춤하고 있죠. 그리고 그때쯤에는 입주가 들어오면서 수요가 빠지는 일이 동시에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전세 가격에 영향이 크게 가게 될 것이다. 자, 매매 가격 지수 보면은 근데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전세 가격 지수는 빠지는 듯 하다가 갑자기 또 튀고 있죠. 전세는 아마도 사전청약 이후에 본청약 때까지만 요건 맞추면 되니까 미리 알아보거나 하는 사람들, 일단 경기도에 들어와야 되는데 기왕 들어올 거면 하남으로 들어오는 게 좋죠. 그런 분들이 많다. 그리고 그 영향에 따라서 매매 가격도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인다. 지수상으로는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전세가율 보면은 쭉 떨어지다가 늘 21년 7월은 기준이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떨어지다가 갑자기 올라갔죠. 사전청약이나 이런 수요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 전세가율이 올라갔다는 거, 그리고 다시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 갭이 조금 다시 벌어지려고 하고 있다 라는 거죠. 외지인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량 중에서 매매 거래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이제 여기 들어온 사람들은 대부분 청약이다. 그리고 2030 줄어드는 이유는 뭐예요? 거래 현황은 늘었는데 전반적으로 그때보다는 외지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런 느낌인 거죠.
줄어든 이유는 이미 비싸니까. 하남 지금 가격 장난 아니죠. 이제 2030은 증여로 받아서 그 당시에나 거래 비중이 높았지 지금은 점점 더 외곽으로 밀려가서 사고 있다. 그래서 보면은 매매 활성화 된 것 같은데 약속의 6월 저조하고 그 다음에 7월, 8월 늘어난 듯 하다가 지금 9월에 다시 박살났죠. 10월은 아직 신고기간 끝나지 않았는데 9월 비슷한 수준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10월, 11월 거래된 거 분석해 보니까 전반적으로 신고가보다 하락가 비중이 높아졌다. 역시 지금 하락가 비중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지수만 저렇게 나오고 있다. 상승폭이 커지는 것 같은데 11월에 신고가는 한 건밖에 등록 안 됐고 나머지 12건 중에서 2건은 보합, 10건은 신고가 대비 하락을 기록하고 있다. 이런 상황이죠. 자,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게 돼요? 매매 거래량 1위 101건짜리는 아직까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르다가 지금 조금 주춤한 상황이죠. 여기는 이제 10월 27일까지 계속 오르는 상황으로 나왔고 11월 거래는 거의 신고 안 됐죠. 하나 신고된 거 있는데 얘는 주춤했고 여기는 얘 때문에 아마 주춤한 걸로 보인다. 하지만 갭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전세 수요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올라갔다가 금방 원위치로 돌아가고 있죠. 이거 전세 수요 이제 슬슬 빠지고 있는 거다. 한계를 맞이하고. 아무리 사전청약 수요가 많더라도 전세 가격이 임대차법 때문에 미친듯이 올랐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 막상 그렇게 미친듯이 오르진 않았죠. 해당 지역은. 요때 3기 신도시나 뭐 얘기 들어와서 미리 요건 맞춰주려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다가 지금은 오히려 빠지고 있는 수준이다. 자, 다음으로 거래 많이 된 것들도 보면은 최근 10월, 11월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수준이다. 그 전까지 물론 많이 올랐고, 아, 요거 떨어진 거 가지고 라이트하우스가 떨어졌다고 선동하고 이때요 폭락한 거 맞냐 라고 댓글 다는 인간들 있는데 시작이라는 거지 아직 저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전반적으로 서울 수도권 다 영향받고 있다. 전세 가격 여기는 좀 튀었는데 전반적으로 튀다가 멈추고 최근 다 조금씩 빠지는 분위기인데 여기는 빠지다가 갑자기 비싸게 거래된 것 같은데 몇 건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갭은 많이 벌어져 있다. 그래서 갭이 많이 벌어지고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갭 투기하기는 굉장히 용이하지 않다라는 거죠. 매물은 어때요? 매물 계속 늘어나고 있죠. 전세 역시도 쭉 하다가 사전청약이든 뭐든 수요 쭉 들어오면서 한번 쭉 빠졌는데 요즘에 다시 슬슬 전반적으로 쌓이는 분위기다. 그래서 3기 신도시 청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물이 이제 다시 늘어나고 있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이제 들어올 사람들은 다 들어왔고 가격이 부담돼서 사람들이 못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비싸게 내놨는데 안 빠지고 있고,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조금씩 빠지는 단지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매매 가격은 매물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가격 계속 올라갈 것이다 하면서 신고가 찍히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10월, 11월 돼서는 조금씩 가격이 전부 다 빠진 느낌이다 라는 거죠.
빠진 느낌이고 이게 언제까지 갈 것이냐 라고 보면은 사실 지금 3기 신도시 들어오기 전까지가 가장 피크죠. 그래서 본청약까지 해당 거주하려고 들어오는 사람들 많을 텐데 그렇게 유입이 되고 무주택 가구 비중이 높다는 건 갭투기 비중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세 사는 사람들이나 월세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인데 전세나 월세가 그때까지 피크고 그때 수요가 쭉 빠지면 엄청난 조정을 받게 될 텐데 그 수요가 들어오고 있는 지금도 매물이 쌓이고 조금씩 하락 기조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머지 않았다는 거죠. 입주는 올해가 제일 많고 이거 가지고 이제 또 오른다고 이야기하겠죠. 계속 오를 것이다. 그런데 사전청약 되고 본청약까지 맞추게 되면 수요는 쭉 빠질 거예요. 그 다음에 수요 대비 입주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은 입주는 좀 줄어들 것이다. 또 내년부터 오른다고 난리치는 사람도 있을 텐데 보면은 올해 건 이미 다 끝났어요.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때요? 입주 물량 나오는데 올해 거 지금 없죠. 이미 올해 건 다 끝났는데도 지금 10월, 11월에 영향이 나타나고 있다 라는 것은 머지 않았다는 거죠. 결론. 자, 일단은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인데 사전청약 중에서는 지금 여태까지 3기 신도시 너무 비싼데 사실 얘도 저렴하다고 보이진 않습니다. 인근 분양가랑 큰 차이 없어요. 그래서 사전청약 치고는 뭐 왕숙이나 이런 데보다는 좀 나아 보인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뭐 가셔서 전세하신 분들 일단은 불안하시면 신청하시는 정도는 괜찮다. 그런데 꼭 저기만 보고 있지 말고 주변을 잘 보셔라. 나중에 큰 폭락이 있을 수밖에 없다. 갭은 많이 벌어졌고 지금 10월, 11월 거래를 보면은 조금씩 빠지는 분위기다. 저런 거 대장 아파트 아니에요. 대장 아파트가 문제가 아니라 거래량 제일 많은 아파트들 뽑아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무주택 비율이 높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갭투기 및 전세가 많다는 소리죠. 이는 사전청약. 왜냐면은 3기 신도시 중에서 교산이 사전청약이 가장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사전청약으로 노리고 들어온 사람들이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물이 쌓이고 있는 분위기이고 요 사전청약 당첨된 사람들 중에 많은 비중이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하남에 집 안 사고 전세로 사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강동 이주수요 이런 사람들까지 빠지게 되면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본청약 시기 때에 가까워지면 질수록 전세가 크게 빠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은 보셔야 되겠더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